여기는 동두천 어린이 박물관. 즐거움이 넘쳐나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곳. 스릴 만점의 왕방산 MTB 체험단지와 흥미진진한 놀자숲까지. 동두천, 얼마나 알고 있으세요? 아는 만큼 즐거움이 보입니다.
소요산 야외음악당에서 청소년 미술대전 및 청소년 시민 100일장이 열렸습니다. 동두천 민요보존회가 권농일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제45회 성년의 날을 맞아 전통 성년예가 진행됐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넷째 주 두드림 주간뉴스입니다. 청소년들에게 창작의 기회를 주고 지역 예술 활성화 및 건전한 청소년 문화예술 활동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청소년 100일장 미술대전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18일 소요산 야외음악당에서 제29회 청소년 100일장 및 제16회 청소년 미술대전이 열렸습니다. 이와 함께 제18회 동두천 시민 100일장이 진행됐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정말 스마트폰이나 이렇게 인터넷에 너무 익숙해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원고지를 통해서 이렇게 글 쓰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드리기 위해서 매년 행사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자라는 새싹들이 미술을 통해서 자기의 자아 실현과 또 비전이 있는 그러한 한 젊은이로 성장해가는 그 과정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 행사는 100일장 250여 명, 미술대전 800여 명 등 관내 유치부, 초중고등학생 1000여 명이 참석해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전국적으로 모내기가 한창인데요. 동두천 민요보존회가 잊혀져가는 전통을 되살리고 우리 소리를 보존하고자 해마다 권농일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19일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55호 지정단체인 동두천 민요보존회가 보건소 앞 공터에서 권농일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양주 농악보존회의 흥겨운 공연을 시작으로 권농일 행사 10회째를 기념해 모내기 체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동두천시에 있는 일반인들이나 아니면 어린 학생들한테 체험을 해갖고 우리가 이 쌀의 중요성을 좀 일깨워 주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매년 5월 셋째 주 월요일은 성년의 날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고려시대 이전부터 성년예가 발달해 20세기 중반까지만 해도 마을 단위로 성년예가 많이 진행됐는데요. 우리 동두천 문화원 부설 동두천 예절원에서는 전통 성년예를 통해 성년이 되는 청소년들에게 성년에 대한 의미를 일깨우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동두천 중앙고등학교에서 제45회 성년의 날 성년예 의식이 진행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성년예 의식에는 동두천시 오세창 시장, 동두천문화원 정경철 문화원장을 비롯해 중앙고등학교 학생들이 참석하며 행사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개회식에 이어 동두천 중앙고등학교 재학생 20명이 전통 관례복장을 갖추고 상견례, 삼가례 등을 거치는 성년예 의식을 가졌습니다. 또한 행사에 참석한 청소년들에게 동두천 문화원장이 수훈장, 동두천시장이 명명장을 수여하면서 사회인으로서의 책무를 일깨우고 성년이 되었음을 축하했습니다. 앞으로도 동두천 예절원에서는 다양한 연령층을 대상으로 특색 있는 전통 예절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